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예, 오늘 아, 함께 불렀던 찬양대로 우리 모두가 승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능력의 기도자 활화산 영성원의 정하영 목사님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찬양의 고백이, 선포가 오늘 예, 능력의 기도 시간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임하는 그러한 주제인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고, 하나님이 또 나와 함께하는 것이 모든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아멘. 아멘.
예.
네. 활화산 영성원 활활 불타오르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밤마다 지금 활활 불을 어, 태우고 있습니다.
네. 아멘.
예.
네, 이제 가을이니까 어, 열매도 많이 예, 거두시고 네, 풍성한 그러한 가을이 되리라 믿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예, 아멘입니다. <laughs>
<laughs> 네, 어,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어, 이러한 때에 활화산 영성원에서는 어떤 어, 사역으로 함께하고 계십니까? 음.
예, 요즘 저 비대면 예배로서 어, 대면 예배가 잠정 중단되었기 때문에 예, 각자 어, 기도하고 싶은 사람들이 예, 혼자 기도한 개인의 영성, 그래서 뭐 밤, 밤새도록 철야기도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혼자 찬양하면서 또 외치면서 기도하는, 그래 개인적으로 기도를 지금 어, 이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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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여서 함께하는 예, 그런 집회는 안 하더라도 개별적으로 올라와서 목사님과 상담하고 기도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요즘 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예배가 중단됨으로 어, 마음이 또 심령이 또 몸까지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피폐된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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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것을 영적으로 회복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결국은 어, 우리가 세상살이의 모든 어려움은 영적인 것부터 예, 해결을 받으면 예, 그 모든 것 또한 하나님께서 더하신다고 했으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되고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신앙인에게는 예, 절대 실패란 건 없고 어, 도리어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아멘. 네. 그렇죠. 네. 아멘. 아멘. 아멘.
예, 예.
네. 오늘 말씀하신 대로 예, 그러한 은혜가 예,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전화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아, 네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그, 아, 여기 경남에 사는 그 배 집사입니다.
오늘 예 집사님,
배 집사님, 네.
네.
네, 배 집사님을 위해서 정하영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시죠?
예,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집사님 어떠한 기도 제목이 있으시나요?
아, 음, 자녀 때문에 자녀가 정신 이런 부분이 조금 있어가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네.
아이가 바깥에 이제 사람들하고 만날 때 약간 이제 좀 피해 그런 그게 있어가지고.
어, 네.
네,
이 정신적인 문제는 어릴 때 상처나 아니면은 어, 과거의 경험 또 그런 쓴뿌리 같은 게 이게 치유가 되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에, 정신적인 부분이 특히 마음의 이런 치유가 돼야 에, 또 건강한 청년으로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마시고요.
네.
하나님은 영뿐이 아니라 마음과 육체까지 치유하신 하나님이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것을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대신에 마음은 사람이 관리를 해줘야 돼요.
아멘.
그래서 특별히 사랑을 가지고 그 마음에 상처된 부분을 치유할 수 있도록, 또 본인이 좀 어려우면 그런 옆에 분들하고 잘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튼 수로보니게 여인도 그 딸이 정신병이 들었고 또 제자들이 아무리 기도해도 되지 않던 그 아들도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말하면은 정신병입니다. 과거에는 뭐 귀신 들렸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것이 다 치유되면 온전하게 지고 또 하나님께서 어, 그런 경험을 통해서 새롭게 놀랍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예. 음. 음. 네. 네. 아멘.
예.
아멘.
우리 딸이 지금 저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이십삼 세요.
예, 지금 뭐 그 정도 되면 어, 치유되고 또 정상적인 청년으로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우선은 확신을 가지시고 또 사랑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그 부분이 어떤 부분에, 부분에서 이런 연유가 이유가 됐는가를 한번 추적을 해보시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어, 잘 듣게 하면서 깨달음이 있으면서 또 이런 것은 그 악한 영들이라든가 그런 악한 세력들이 또, 또 외부의 사람들의 관계에서 대면 관계가, 대인 관계가 이렇게 좋아지면 자신이 붙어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어, 저, 자신 있는 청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예, 집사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청년이 청년으로 미래를 바라보며 활기차게 나아갈 수 있는 정신적으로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청년의 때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함과 같이 그 인생이 아름답고 치유됨으로 말미암아 정신이 아버지 하나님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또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지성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마음의 사랑과 감정을 자연적으로 자유스럽게 표출할 수 있는 자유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딸을 얽매이고 있는 모든 흉악의 결박과 악한 세, 세력에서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아멘.
아멘.
자유함을 얻을지어다.
아멘.
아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아들로 통하여 많은 열매를 맺으며 이러한 경험을 통하여 놀라운 결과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에, 집사님, 오프라 윈프리, 미국에서 유명한 분도 과거의 상처로 인하여 나중에 상처받은 치유자가 됐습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대통령들보다도 더 유명하고, 예, 몇십 년 동안 영향력 있는 그런 인물이 되었어요.
아, 뭐 세계적으로 음. 네. 네. 예.
아멘.
딸, 딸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네. 그래요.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 요청을 하시고 함께 기도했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아멘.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코로나 시대에 뭐 어른이고 애고 <laughs> 지금 뭐, 어, 전반적인 이 스트레스가 예, 생활 속에 잠재돼 있어서 우리 아마 이 학생도, 이 청년이죠. 예, 오늘 이렇게 기도함으로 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더 영향력 있는 예, 그러한 귀한 일꾼으로 성장하리라 믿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억압받아서 이렇게 상처받고 억눌린 분들이 있는가 하면, 요즘은 어린 학생들에게 너무 자유와 이렇게 자유를 저, 저 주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자기 욕구를 충족하지 못하면 이걸 억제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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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참 그 자녀 교육이라든가 청년이 돼도 어, 나이가 들어도 어, 성인 아이가 되는 경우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어, 마음으로 감정적, 정서적으로 제대로 표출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교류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네. 네. 아. 예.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런 것을 좀 관심을 두어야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결국은 사랑으로, 예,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지혜로, 예, 그래요.
예, 사랑으로, 예, 사랑과 지혜로, 예,
우리 자녀들 참 귀한데, 예, 지금 특별히, 예, 기도가 필요하고, 예, 관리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네.
예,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할렐루야, goodtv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laughs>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 김정자예요.
네, <laughs> 김정자 집사님이신가요?
네네.
네, 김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불화산 영성원 정하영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네.
인사 나누시죠.
예, 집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떠한 기도 제목이 있으시나요?
네. 몸이 병이 불치병이에요.
예.
아유.
아하.
신경이 거의 다 없어져가지고
예. 음,
신, 신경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있거든요.
신경이, 에,
네.
어.
그래서, 음,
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오 퍼센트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퍼센트 남아있다고. 그러면 많이 아파, 아파와요? 뭘, 뭘, 어떤 증상이 있어요?
기운이 없어요.
아, 첫째 기운이 없고,
예, 기운이 없고 입맛이 없어서 먹질 못하고요.
네.
아.
통증에 온몸에 화상 입은 것처럼 막 뜨거워요, 몸이.
예. 아, 몸이 뜨겁고,
아.
네.
음.
그래서 약을 하루에 두 번씩 먹어도 요새는 세 번 먹어도 그 통증이 잘 안 가라앉거든요.
어, 예. 아, 통증이 온몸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면 특정한, 예, 온몸에서?
네. 온몸에서 나는데
예.
아.
부분적으로 이, 이 짝에 뜨거웠다 저짝에 뜨거웠다 그래요.
아.
아, 온몸이 뜨거웠다가 하면서 아픔, 아, 아픔과 고통이 있고, 예.
네. 네. 그, 그, 그래서 제가 아, 지옥불에 가면 이렇게 뜨거울 텐데
어.
아하.
제가 왜, 어, 뭘 잘못 살아서 이렇게 하나님 저렇게 이런 병을 주셨습니까? 하고 제가 기도하면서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자살이라는 거 있잖아요. 자살, 스스로.
예, 예, 예.
어떤 때는 제가 그걸 생각하면서 준비하고 있어요.
아, 아, 그것은, 에, 예,
네, 그래서 그건 자, 그런 죽음은 하나님, 하나님 앞에는 안 되잖아요.
예, 예, 충분히 이해, 저, 저, 이해를 합니다. 지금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얼마나 힘드셨으면, 그래서, 어, 도리어 이런 아픔 속에서 하나님 제발 좀 고쳐주세요.
네, 네,
그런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마음을 바꾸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정말 과거에는 내가 이해하지 못했고, 어, 아, 아, 깨닫지 못했던 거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간절히 이걸 마음을 약간만 바꾸면 하나님이 지금 만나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예, 항상 인간의 실패가 끝나야, 인간의 할 일이 포기를 해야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인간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포기해야, 아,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교만한지 얼마나 또 우둔한지 하나님을 쉽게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므로 예, 마음을 가다듬고 우리 가슴에 손 대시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주여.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정자 집사님 온몸의 고통과 후끈거림으로 말미암아 정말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들 정도로 아, 지옥불이 이렇게 뜨겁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어, 주여. 주여.
과거에 잘못한 거 눈물로 회개하며 깨달으며 하나님 애절하게 하나님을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하며 낭망하여 하는고 정말 내 영혼과 몸을 생각하며 울고 있는 우리 집사님을 만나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위로부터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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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온몸의 고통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크신 능력으로 완전히 깨끗하게 고통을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여, 이제 지옥의 고통을 십자가의 죽음을 맛봤사오니 부활의 영광을 천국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여. 아멘.
아픔과 고통도 없고 죽음과 슬픔도 없는 천국이 이 땅에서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옥을 경험하고 활활 타오르는 몸에서 타오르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 지옥이 현실적으로 느껴지며 지옥에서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핏값을 기억합니다.
주여, 어, 주여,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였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전국에서 이렇게 고통하고 신음하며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고 있는 영혼들에게, 심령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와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집사님, 그 정말 어, 어, 가감없는 그 감정을 표현해 주신 거 감사하고요. 그런 아픔을 통하여 어, 더욱더 하나님이 지금 만나 주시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놀라운 에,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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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죽을 만치 힘든 그런 아픔, 네, 지옥불과 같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고통이 심하신데 오늘 능력 기도를 통해서 눈물로 함께 기도하신 우리 집사님, 아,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였고 또 기도를 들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사도 바울께서 고린도후서 일 장에 보면 자기도 사망 선고 받은 것 같다.
네.
예, 지금 사도 바울의 그 속내를 보면 이 집사님 같이 죽고 싶다는 그런 그 고통을 몸소 겪으셨죠.
네. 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려면, 예수님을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려면 이런 고통을 통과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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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 대그룹에서 편안하게 있다가 목회하면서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야, 이걸 만약에 경험을 못했다면, 그 고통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정말 십자가를 알았을까 하는.
네. 네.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본인은 죽고 싶다고 하겠지만은 이런 고통을 통과하는 그것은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네. 네. 아멘.
이것을 모르면 십자가의 그 은혜를 정말 느끼지 못하죠.
네. 네. 아.
정말 축복받은 분인데 지금 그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모르고 있고 정말 탈피하고 싶고, 예, 정말 죽고 싶다는 그 말씀이 예, 솔직한 예, 심정이죠.
네. 그렇죠. 예. 네. 예.
지금 전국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그러나 하박국서에 보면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조금만 기다리라.
아멘.
조금만 기다리라. 그 조금이라는 것은 예, 능력도 위로부터 내려온 능력을 조금만 기다리라.
아멘. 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고통과 은혜 그 사이는 잠깐 차이입니다.
네. 네. 네.
예.
가장 어두울 때, 그 어두움이 지나면 밝은 해가 떠오르듯이 지금 이러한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이 어, 정말 많을 텐데 목사님 말씀대로 예, 그것을 능히 이겨내므로 십자가의 고통 뒤에 부활이 예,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 이런 분들이 오히려 이제 더 큰 은혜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베드로도 부활의 증인이 되는 거죠.
네.
예, 예.
아멘. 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예.
네. 오늘 능력의 기도자 활화산영성원 정하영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 정말 진솔한 예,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예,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아니, 나 목사님입니까?
네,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아, 그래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나는 주순자입니다. 주순자 권사입니다.
<laughs> 네, 저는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laughs> 오늘 정하영 목사님, 네, 권사님 기도 제목으로 해서 나오셨는데요.
예.
인사 나누시죠?
예.
예, 권사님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예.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아유, 나는 뭐, 아픈 데가 한 군데 두 군데도 아닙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괜찮습니다.
아, 다친 허리도 좀 낫긴 나서도 완전히가 안 나섰고, 손발도 저리고 막 그렇고, 온 몸이 빼딱이가 다 아픕니다.
예. 예.
<laughs> 죄송합니다.
거기에 또 디스크도 있고,
웃어서.
디스크도 있고, 예, 예.
예, 머리도 열, 열이 자주 나면서 아프고,
예.
아이고, 주여.
예, 이장도 좀 안 좋고, 이명도 있고 이렇습니다.
네, 그 온전한 데가 어딥니까?
아하.
온전한 데가 없어요, 그래.
<laughs> 네.
오, 오 몸도 간지럽고 막 한, 너무너무 건, 가지, 가려웠어요.
네, 근데 어,
아하.
예.
저희들이 제가 웃어서 죄송합니다만은, 근데 말씀은 굉장히 아주 어, 밝게 이렇게 하신데 뭐 워낙 믿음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밝혔어요.
그렇죠?
아이고, 믿음이 뭐 하나님이 아시지 나는 모릅니다.
네, 네, 목사님.
예. 우리 저 권사님, 예, 온 몸이 아프시다고 했는데, 예, 인간은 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인간은 연약한 것을 인정하고 어, 절대적으로 어, 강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이것을 병원이나 아니면 좋은 약으로 아니면 좋은 뭐 몸에 좋다는 걸로 아무리 해도 그게 한계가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건강은, 그래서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 또 어, 한나의 기도에서 나왔듯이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상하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것은 하나님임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예.
아멘.
그걸 믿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예
무슨 뜻인 거 모르지만은 내가 기도한다고 하는데도 아직 그것은 안 고쳐주시네요.
예예 그래서 어, 이렇게 걸어다니고 노력한 것도 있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 아버지 뜻이 계시는 분이요. 예, 예,
뭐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생각 날 때마다 수시로 주여 주여만 해도 되고 하나님 하나님 하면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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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이렇게 할렐루야 해도 되고 아멘 아멘 해도 되고 이렇게 자꾸 예, 아멘 이렇게 자주 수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다 보면 갑자기 이게 좋아지게 되는 계기가 있어요.
아멘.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그것이 바로 무엇이든지 한 가지만 좋아지면 다른 것도 고쳐질 수 있다는 희망이 됩니다. 아멘. 이
아멘.
아멘.
시간 가장 아픈 곳에 손, 손 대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픈데도 하다 마나 그대로 돼.
예, 그러면 예, 가슴에 손 대세요. 가슴에. 예, 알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순자 권사님 온 몸이 아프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은 썩어져가고 아버지 하나님 약해져 갈 수밖에 없는 진흙이고 뼈밖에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 생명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생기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실질적으로 나의 건강과 나의 병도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성령의 불을 넣어주시고 성령의 전기를 자외선을 넣어주셔서 주여 하나님 환통하게 하여 주시고 서서히 이 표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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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권사님을 통하여 주의 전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도저히 할 수 없는 몸이 부활의 몸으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하게 됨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도 모르는데 이래갖고 기도만 받고 이래 어떻게 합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온몸이 <laughs> 아프신데도 저렇게, 예, 참 하나님을 향한 또 그 믿음의 자녀의 모습은 뭐 우리가 고난 중에 있지만, 예, 우리의 심령은 평안한 거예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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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샬롬. 그것이 우리 믿는 자의 평온.
그래도 목소리 들어보면 이렇게 활기찬 거 보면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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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몸이 좀 아프다고 해서 너무 구애받지 말고 예, 착각, 착각은 자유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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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유는 마음대로 쓰니까 말씀으로 그냥 믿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리고 그것을 선포할 때에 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네. 아, 지금 뭐 어렵지 않은 분들이 없다는 것이, 예, 코로나 시대의 모든, 예, 고백이고 그런 또 한탄입니다.
네, 네,
그러나 우리 믿는 분들은 믿는 분들답게 이처럼 우리 아까 권사님 뭐 온몸이 아픈데 어디다 손을 댑니까?
네. 그래. 어유, 예, 예,
<laughs> 그러나 믿음으로, 예, 우리가 기도했으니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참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도 이 믿음이 있어서 좋군.
네, 어떻게 보면 예, 이런 어, 어, 좀 말씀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예, 한번 하나님께 예, 해보려고 하는 예, 예.
네. 음. 네. 우리 자녀들의, 예, 특권이죠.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예, 대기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아, 제한된 시간 때문에 더 이상 방송으로는 연결을 못하지만 여러분 방송 이후에도 우리 정하영 목사님과 기도, 어, 상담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오늘 진솔한 이런 기도 요청하는 분들과 함께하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음.
저는 좀 기도로 어, 예방을 예방 기도를 해야 되지 않나.
아, 예방기도.
요즘 보면 예, 예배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또 움츠려 있고 전체 분위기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믿는 자들은 자유를 얻어야 되고 이 현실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현실에 갇혀 있는, 그래서 예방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또 개인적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고 하나님과 함께 말씀으로 부딪히든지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든지 아니면 성령의 불이 임하든지 아니면은 찬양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항상 하나님을 만나면서 활활 타오르는 그런 그 심령이 돼야 어떤 외부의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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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멘. 네. 네. 예. 네. 아. 네. 아멘. 그러면 활화산 기도원에서, 활화산 영성원에서 그걸 이룰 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 어디에 있는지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그래서 저희는 예, 경기도 화성시 예, 뱀의길이라고 어, 어, 그쪽에 우정읍 화산리에 있습니다.
예. 네. 아, 예.
그래서 어, 지금 활 나 먼저 타오르기 위해서 어, 저녁에 심야 기도 이렇게 하고 있고, 어, 그렇게 할 때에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 에, 기도 속에 푹 빠지면 어, 정말 어, 내가 먼저 은혜 받고, 또 왜 기도를 하는데도 안 되는가 그런 분들 보면 이게 저 불을 붙여도 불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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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터져야 돼요.
예.
또 불이 물 위에 이제 묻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불이 붙지 않습니다. 그때는 음. 석유를 뿌리니까 휘발유를 뿌리면 불이 확 타오릅니다.
네. 네.
그래서 말씀과 성령의 불로 모든 걸 심령과 육체를 태우면 완전히 천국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네. 아, 활화산영성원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아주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 네, 그곳에서 영육을 회복하고 치유할 수 있는 아름다운 활화산영성원, 예, 우리 목사님께서 직접 또 기도도 해 주십니다.
예, 동산도 있고, 예, 예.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자에게 크신 은혜가 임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